투명한 그릇 속에 쌀 한 주먹과 참숯 일곱 개를 넣어 두셔서 이제 방 안에 두시면 그 운기를 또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천명신궁의 연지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저번 영상부터 이제 좀 비방법에 대해서 선생님이 이제 잘 알려주시고 있는데 오늘 또 어떤 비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실 건가요?
네. 어, 오늘은 이제 직장인들이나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취업운이나 시험 합격운을 올리는 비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요즘 취업에 힘들어서 좀 쩔쩔매는 분들이 너무 많다고 들어서 진짜 이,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방법들로만 한번 해서 진짜 너무 붙었으면 좋겠네요, 선생님.
네. 맞아요. 네. 네. 네.
자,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또 어떤 방법들로 좀 활용을 해보면 좋을까요?
자, 일단은 준비하실 게 오늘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한 가지는, 첫 번째는 자, 오색천이라고 하죠.
음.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흰색, 파랑색. 그러니까는 동서남북 오방의 기운을 열어간다는 뜻이거든요. 이 오색천을 자, 이렇게 리본 모양으로 묶으세요. 리본 모양으로 묶으셔서 이제 옷장, 장롱 속에 넣어두시면 이제 오방의 기운이 열려가지고 이제 나한테 좋은 운기를 열어주실 겁니다.
어, 그럼 뭐 다른 종이나 뭐 다른 용품으로 대체하기보다는 그래도 천으로 하는 게 더 좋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은 불교 용품점에 가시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 만약 불교 용품점이 근처에 없다면 뭐 집안에 있는 천으로 해도 괜찮을까요?
네. 상관없으세요.
어, 좋습니다, 선생님.
네.
그럼 오늘 첫 번째 방법 한번 알아봤고요.
네. 네.
선생님이 두 가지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두 번째 방법은 뭘까요?
자, 두 번째 방법은 투명한 그릇 속에 쌀 한 주먹과 참숯 일곱 개를 넣어 두셔서 이제 방 안에 두시면 그 운기를 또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방 안이라고 하시면 뭐 어디 위치는 상관이 없는 건가요?
네. 네, 상관없어요.
오.
상관없지만은 이제 내가 이제 공부를 하거나 내가 잠을 자는 방, 위치는 상관없이 내가 놔두고 싶은 곳에 아무 곳이나 놔두시면 돼요.
아, 좀 자기 눈에 잘 띄는 곳에 놓으면.
네네.
오, 알겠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 방법대로 한다면 좀 더 좋은 소식이 많이 들리겠죠?
네. 그렇죠. 많이 효과 보셨어요, 사람들이.
선생님, 뭐, 아, 진짜요?
예.
오, 알겠습니다.
음.
선생님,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좋은 방법 알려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 인사 한마디 해주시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